오죽헌에 왔습니다.
네.
다이도 여기 사진 찍고 가야 돼.
이거 찍고 가야 돼. 자, 55,000원 앞에서 사진도 찍었고요.
신사임당 율곡이. 신사임당 율곡이.
신사임당 율곡이.
이 아줌마가 이 아저씨 엄마야. 엄마랑 아들이야.
엄마 지금 죽었어?
엄마 죽었지?
그치, 다 돌아가셨지.
다람아 지금 어디 왔어 우리?
아, 몰라, 몰라.
어, 말해줘야지. 몰라 몰라 하면 어떡해.
몰라 몰라에 왔어?
나 찍지 마. 어디야?
오죽헌.
오죽헌에 왔어.
여기다 대고 크게 한번 말씀해.
크게 크게.
야, 찍지마, 찍지마.
오죽헌.
아,
엄마 찍기에 보이게 하지 마.
오죽헌에 대한 설명이 써있어요.
율곡 인성교육관. 너 인성 좀 교육 받아야 될 것 같아.
다인아 저기 가자.
우리 딸한테 제일 필요한 거 인성교육관.
인성교육관.
그거 저기까지 가기 힘드니까 여기부터 갔다 가자. 걸어가기 힘드니까.
이거는 뭐가
오죽헌. 오케이.
자경.
여기 이렇게 써있지. 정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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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화도.
이게 무슨 문이야, 다인아?
어떤 문이?
이 문.
문이야.
무슨 문?
문은 문이지.
무슨 문?
문은 문이지.
문에 이름이 있잖아.
자경문.
그렇지, 자경문.
자경문. 이렇게 써있잖아. 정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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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정 정 정 정.
찍어줘.
체험학습 그거 되게?
빨리 빨리.
다인아 이거 그림 봐봐. 이거 봐봐. 와, 이거 그거 뭐지? 안녕하세요 해. 다인이 잘 살게 해주세요. 잘 되게 해주세요. 빌어. 올라가면 안 되고.
야, 미야옹 소리가.
야옹이 소리가 났네.
야, 카톡 왔나봐. 야, 미야옹.
야, 카톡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미야옹 소리 들리면 카톡 왔어. 잠깐만.
이거 먹으면 안 돼, 다인아. 이거 실내에서는 실내 취침 금지야.
뭐 앞이 하나도 안 보여. 저 어두운 거야?
다인아, 여기 서 있어. 여기 서봐. 여기서 오죽헌 앞에서. 다인아, 엄마처럼 이렇게 여기 서서 엄마 이렇게 보라고. 1,000원짜리에도 있고 5만 원짜리에도 있지?
엄마, 잠시만요. 아, 그거, 내가, 집에서, 써가지고 학교에 내야 돼?
응응응.
이거 밖에 나가서 먹어야 돼.
율곡 기념관에 온 다인이.
그냥 갔다 와. 아이고.
재미, 놀치재미, 놀치재미.
아가 이거 찍어. 아가. 더 자유로운 영혼.
내가 먹을게. 다.
다 먹어버려.
손 줘봐.
<laughs> 우와, 이거 되게 넓다.
아빠 손 줘봐.
<laughs> 야, 이거 뭐야. 아, 입에 들어간 걸 이렇게.
아빠 손 줘봐, 이건
아예 안 먹어, 안 먹어. 여기도 뭐 앞에 뭐가 있네, 그치?
아까 많이 줬어.
안 먹어. 이걸로 켜, 이거. 응. 얼굴 잘한다. 이쪽으로 켜. 이게 좀 더 편하겠다. 켜봐.
뭐야? 갑자기 사라졌네? 할머니가 튀겼네? 엄마!
저거 봐봐.
엄마, 아까 내 손에 벌레 있었어.
천하대장군.
대장님.
우리는 지금 학부 전시관에 왔어요.
여기서 그럼 나루토 춤 한번 춰줄 수 있나요?
노래 들어줘.
나루토 노래도 한번 틀어주라. <laughs> 됐어, 이제 들어가자.
좋습니다.
아빠 근데 나 이게 무슨 소리야? 참, 이렇게 그냥 가자 이러고 가면 어떡해?
<laughs> 관람 방향이
아, 다인이 차례다. 다인이 골라. 무슨 색 할 거야? 두 개 골라. 너 두 개 해.
봐봐. 여기다 놓고 얘도 여기다 놔봐.
아, 나도 알아. 나도 알거든.
잠깐만, 야. 아니, 요렇게 해서 딱 맞춰서 됐다. 됐다.
다인이.
응? 그 다음에 좌우 테두리는 이걸로 이렇게 옆에 찍어봐. 이거 이렇게 찍어. 찍어, 꼭 눌러. 자, 됐다. 이거는 위아래 이렇게 해서 눌러. 눌러.
꽝꽝.
됐다.
아래도 눌렀어?
위에도 안 눌렀는데?
어, 아래.
옆으로 이제
가지고 가.
아직 여기가 안 끝났네.
뒤에 서 있어. 뒤로 가.
무슨
오, 동물이나 캐릭터를 찍는 거야.
모양 할 거야?
마음에 드는 거 다인이.
찍혔는데?
아, 그래?
다시 찍어, 다시.
아니, 다시.
나만 찍혔어.
응.
세게.
오, 응. 일단 찍어.
빵! 세게.
우와. 오, 잘했어. 야, 진짜 잘 찍었다.
오, <laughs> 잘 찍었.
기가 막히게 잘 찍었다.
이건 1,000원짜리인가요?
이건 1,000원짜리. 1,000원은 이거다. 이거.
이거 100만 원 아니야?
아, 잘 찍었다.
잘 찍었다.
찍은 거 보여주세요. 아이니의 지폐 어떻게 만들었나요? 와, 잘했어요.
잘했어요. 51,000원 만들었네요.
칭찬해요. 짝짝짝. 여기 있다, 여기.
카메라.
그렇지.
응.
웃으세요. 뿌이. 3, 2, 1.
<laughs> 딱 이쁘다, 이거.
옳지, 잘했다.
오, 잘한다.
어딨어?
내가 거기서 바로 보고 있잖아.
아, 시원해. 아, 시원해. 공기 좋다. 공기가 엄청 시원하다. 목말라.
차에 물 있는데.
오, 신사임당이다.
좀. 아, 여기가 인성교육관이구나.
어?
음식물 반입 금지다.
음식물 금지야? 아빠 여기가 음식물 금지래.
맞아.
어, 나중에 살 거야. 할 거야?
볼 거 되게 많다, 여기.
신사임당.
엄마 이거 뭐야?
그치?
그러니까 볼 거 많네. 뭐야 그거?
어쩌다 그렇게 화폐 속에 들어가게 됐나요? 신사임당 어린이?
더 아름다운 표정을 지어봐요. 됐어요. 똥꼬, 똥꼬, 유, 똥꼬 이야, 똥꼬 이. 됐어요.
어디 저 보여주세요.
아, 문은 안 여는데요. 그냥 뭐 문 앞에다 둬주셔도 돼요. 오늘 뭐 바쁘시면은 내일 주셔도 되고. 뭔데요, 근데? 뭔가요? 아, 뭐, 아, 네, 뭐, 내일 주셔도 되고, 오늘 주셔도 됩니다. 네, 편하시. 네네, 문 앞에 두셔도 돼요. 네네.
강릉. 아이나 너 뭐해? 그러면
강릉 여행하고 있어 해.
그게 없어. 정말 너무너무 어려워. 내 이름은 말야.
아니, 그럼 뭐해 혼자?
수영할 거야?
해야지.
수영하면 안 돼?
할 거라니까?
기대고 있어요.
맞다. 기대면 안 돼.
무슨 런닝맨이 무슨 키즈 카페 같은 건가?
그런 건가 봐. 은근 쌀쌀하다.
엄마!
어.
아까 커다란 지렁이 있어.
커다란 지렁이가 있다고?
아까 저기 지렁이 슬슬 가다가 엄마, 엄마 이랬어.
어, 여기서 좌회전. 장치찜이 뭐지?
대박.
그 지금 먹고 이따 또 먹어도 되니까.
그니까.
거기가 그게 딱 맞아. 지금 너무 늦게 먹으면 또 배불러서 못 먹어.
좋네. 어, 두부 냄새나.
어, 진짜?
저기야?
어, 근데 아이스크림이 써있긴 한데 여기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저쪽 어디야? 아, 진짜? 이거
엄마 왜 물고 다 먹어. 아니 샌드위치.
순두부 찹쌀떡을 판대.
엄마 배고파 먹어. 아, 나는 엄마 나는 이제 그만 살래.
뭐 없는 게 없어.
안 사면 안 돼? 어?
여기서 파는 건 다 먹어봐야지. 언제 또 강릉을 와.
아니 엄마 아니 그거 찹쌀떡까지 다 먹을 거야?
어, 진짜 여기 테이크아웃인가? 어이구.
도대체?
어, 여기서 못 먹어?
할 수가 없어.
안 되는구나.
저 아이스크림은 다 테이크아웃이에요? 네, 저희 테이크아웃입니다. 생사과 하나, 순두부 하나.
여기 앉아서 먹고 가자, 다인아. 일로 와. 아, 바다 가야겠다.
나는 먼저 앉아있어.
여기 앉을 거야?
여기 앉아야지. 어디 앉아?
여기 앉아. 식당은 안 하나 보네.
됐어, 먹어.
이제 먹어도 되지? 이거 먹어야겠다. 응, 진짜 두부 맛나.
우와.
아빠 이거 두부 맛나.
아, 진짜?
응.
아, 신기한 맛이야.
엄마 밥도
밥 당연히 주지.
주고. 그 먹는 밥, 흰 밥.
응, 줘.
두 개만 시키자. 세 개 너무 많을 것 같아. 그치?
저기 아름 유치원이라고 있어.
어디?
아름. 아니 가름.
저기가 우리 호텔이다.
가름. 어디?
구나.
지금 딴 사람들 먹는 거 아니야? 사람들?
손님,
그치?
우리는 강우정, 김우정이구나. 기부정이야?
물 먹으면 괜찮은 것 같아, 물.
응, 그래, 물부터 먹고 소화제 먹고 누워있어 보자.
그다음 사탕도 먹고.
우와, 바다 보인다.
아, 바다 안 보이고 엄청 높은 층으로 가.
우와.
여긴 떨어지면 죽겠지?
와. 우와.
엄마, 내 집에. 엄마, 엄마, 내 집에 갈래.